안녕하세요. 스마트폰에서 썸네일 업로드하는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채널을 클릭을 합니다. 유튜브 실행하고 내 채널 클릭합니다. 그리고 화면을 위로 올려주면 내 채널을 클릭하고 화면을 위로 올려주면 유튜브 스튜디오 빨간색 글씨가 나옵니다. 이 부분을 터치를 해줍니다. 클릭. 면 열기가 나오죠? 열기 클릭합니다. 설치 안 되신 분은 설치라고 나옵니다. 열기를 클릭했습니다. 구독자 수가 표시가 되고요. 여기에서 하단에 보면은 메뉴가 나오죠. 대시보드, 컨텐츠, 분석, 댓글이 나오는데 여기서 컨텐츠를 클릭을 해줍니다. 컨텐츠 클릭. 그리고 제가 좀 전에 워드아트를 올렸는데 썸네일을 만들 거예요. 지금 썸네일이 없죠. 그리고 썸네일 있죠. 얘는 없죠. 이것은 없죠. 그리고 아래도 있죠. 썸네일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는 엄청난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썸네일 워드아트 바꿔주도록 할게요. 클릭을 해줍니다. 클릭. 클릭을 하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요. 썸네일을 해줄 거니까 여기 상단에 연필 모양이 있는데 연필 모양을 눌러주세요. 연필 모양 클릭. 그러니까 클릭하면 동영상 수정이라고 나오죠. 그리고 나서 또 연필 모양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 연필 모양을 터치를 해줍니다. 터치. 그러면 맞춤 썸네일이라고 나오죠. 이것은 컴퓨터에서 인공지능이 잡아주는 거고 우리는 내가 직접 만든 거 잡아줄 거니까 맞춤 썸네일을 클릭을 해주세요. 맞춤 썸네일 클릭. 면 제가 방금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최근에 가서 이미지에서 제가 캔바에서 만들었는데 얘가 아직 다운이 안 됐네요. 면 다운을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맞춤 썸네일에서 이미지를 선택을 해주세요. 제가 지금 방금 만들었는데 이미지를 선택을 했으면 그래서 상단에 보면 완료 버튼이 있죠. 완료를 클릭을 해줍니다. 썸네일이 만들어졌어요. 여기서 마지막으로 저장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저장. 그러면 썸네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썸네일이 있으면 사람들이 클릭할 확률이 더 높아지겠죠. 대시보드에 가면은 이렇게 썸네일이 만들어졌고요. 제가 이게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제 채널 그냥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썸네일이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썸네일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컨텐츠를 눌러주면 아까와 다르게 만들어진 게 보이죠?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